은신 상태에서 뭐 레이저 뭐 했는데?
은신 상태에서 후레쉬를 일정 시간 맞으면 은신이 풀리면서 기절해.
어, 어.
응. 동구가 매우 도와줄 거예요.
후레쉬,
루인 없어.
오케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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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저 새끼. 저 앞에 있다. 저 펠릭스 뛰어가는 곳에 종구 있다. 동일아, 세영아 방금 봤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펠릭스 뛰어가는 곳에 종구 있었다.
프리스 장전 중, 프리스 장전 중.
세영아, 너 오른쪽 조심해.
내가 먼저 안 맞지 않을까?
너, 너 옆에 있는 거 누구야? 아, 동일이, 동일이가 먼저 맞아. 맞춰.
난 싫어. 아, 싫어, 나도.
야, 종구 많이 약해졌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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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바로 앞에 있다. 동일이 도망가.
동구 원래 약해. 루프링 투!
에?
아, 그냥.
뭐야?
이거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나한테 오네?
나인 듯?
뭐야? 아닌데? 나, 나, 나 못 쳤네? 어, 뭐야, 동일이야?
아, 뭐야, 이거. 그 돼지퍼.
동이다.
돼지퍼?
돼지퍼.
오케이. 동일아, 빨리 데려와줬어. 오케이, 난 도망갔다.
상자가 왜, 상자가 왜 하나밖에 없지? 맵에 원래 두 개 나오는데.
으아, 펠릭스.
안녕하세요. 또 만났네.
당연하지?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으아, 죽겠다.
저 앞에 있다. 형, 내 바로 뒤에 있다. 종구.
응, 봤어. 은신 썼다, 은신.
은신 썼다. 저 멀리 있다.
야, 살려줘! 내 앞에 있어!
우리 아까 발전기 돌린 곳에 봤다. 와, 근데 이 정도로 종구 다 보이면은
아니야, 이거 원래, 원래 저랬어.
원래 저랬나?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 때 아예 안 보이는 거야.
그런 거였나?
동이!
나 어그로 오지게 잘 끌고 있어!
잘하고 있어!
호호,
잘하고 있어.
어디야?
야, 김어티
어디야? 짝집이야?
슬슬 동일이 쓰러지 되, 됐는데?
동이 어디야? 동이!
아! 야, 이 정도 많이 끌었다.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어? 근처에 토템이? 안 돼. 정부 갔어요. 근처에 종소리 나는데?
한 명 발전기, 한 명 어디에서 올라오고 있고, 또 한 명 발, 두 명 발전기네.
어, 야, 저, 야, 지금 살려, 지금 살려.
내가 살려서 갈게.
종구 나한테 왔어. 동일이한테 정반대.
들고 있는
동일이한테 정반대.
오케이, 오케이, 내가 살려줄게, 살려줄게.
지금, 지금 살려, 지금 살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됐다, 됐다.
도망가, 도망가. 짝집 가야지. 아, 짝집 아버지지?
어, 다시 먹어줘.
오, 지금? 안녕하세요? 오, 심리전. 안 되네. 야, 이 깜상.
오케이.
네? 아?
아, 근데 뭔가 엉성해, 살인마가.
하나도 안 떠. 환자 왜 이렇게 없어? 살리면 칼지. 얘 깜상.
오케이, 오케이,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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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바로 왔네.
아이씨. 터널링 하나, 터널링.
봐줄까, 지금?
어, 야, 잠깐만, 여기 환자 왜 없어?
나 판자 하나밖에 안 썼는데, 저쪽에.
여기 맵이 병신 같아서 그래.
여기 왜 병신인데? 떼다? 와, 환자 존나 없네? 맵을 거의 반바퀴 도는 것 같은데? 아, 씨. 어, 칼찌 견제하네. 칼찌 견제한다. 거의 다 끝나가는데. 지금 발전기 돌리는 쪽 같구나.
나 식물하게.
야, 나한테 왔다, 나한테 왔다.
오케이, 오케이. 나 다시 오냐?
아, 다시 간다, 다시 간다.
됐다.
또, 나 또 쓰러지겠지. 아, 씨, 칼찌 딱 끝났다, 씨.
아이씨.
데드하드 쿨타임도 한참 넘어가지고. 판다, 아, 여기 왜 판다 왜 이렇게 없어? 아우지 가냐? 아니.
한 대 맞아줘, 한 대 맞아줘, 한 대 맞아줘, 한 대 맞아줘.
야, 야, 그래, 잡아줄게, 잡아줄게.
한 대 맞아줘, 한 대 맞아줘, 한 대 맞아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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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도망가!
나이스! 아! <laughs>
비켜, 비켜!
후레, 후레쉬, 후레쉬까지, 나이스.
동일 비켜!
민서, 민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쟤 딴 데 갔어. 치료해줄게.
기다려, 기다려.
야, 일로 오잖아. 아니, 글로 가면 안 돼. 치료해줄게, 치료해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내 뒤에 종구 있잖아. 뭘 치료야.
나 막아줄게. 야, 야, 글로 간다. 아이고, 너무 빠른데? 야, 아이고.
썼잖아요. 아, 아, 대다 썼잖아.
뭐, 이게 다?
망했다. 이거 어떡하지?
아니야, 아니야, 나 살리지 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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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살리지 마. 종이 들었다.
달려, 달려, 달려.
살려, 살려, 살려. 날 살려줘. 날 살려줘. 됐어, 나와, 나와.
도망가. 나 도망 없어 이제?
끝까지 하지 마. 끝까지 하지 마. 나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어그로 끌어야지.
형, 뭐 어디? 어, 살렸네?
어, 나한테 왔어!
그니까.
어! 왜 나한테 바로 오니?
발전기가 안 보여. 발전기가 돌려야 되는데.
야, 씨. 발전기 빨리 돌려봐. 동무 나한테 왔어.
가자.
어, 은신했다. 소리가.
아, 씨발, 이거 왜 나.
어, 이거 맞으면 가능하냐, 형?
아니야, 아니야, 못해, 못해.
아, 지금 들어와야 돼, 애들이.
안 돼, 안 돼. 니가 나 들어야 돼. 대가리에 후레쉬 없나? 들었는데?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형이랑 맞대줘, 한 대만.
됐다, 됐다, 됐다. 안 맞아도 돼, 안 맞아도 돼, 안 맞아도 돼, 안 맞아도 돼, 안 맞아도 돼. 오케이! 빨리!
아, 나 이게 절반인데?
한 번 더 원이야, 다 원이야, 다 원이야.
나 이게 절반이야.
다 원이야.
어, 팔십 퍼센트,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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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안 맞아?
팔십, 구십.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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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에헤!
민서 글로 가면 안 되는데.
사보타지, 사보타지 퍽이 없어도.
어, 잠깐만, Minseop 쪽 간다.
어, 스프린트 채워야겠다. 야, 발전기 있네, 여기.
야, 씨. 나 언제까지 일해야 돼?
어, 예, 예, 예.
이, 나 언제까지 일해야 돼?
끝까지.
발전기 왜 안 돌려, 아무도? 어, 됐다.
두 명 커버 중.
돌렸다.
이거 한 방이다.
백퍼 한 방이다, 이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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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백퍼 한 방이다.
아니, 개구 말고.
야, 이, 야, 이 이속 개빨라, 이 이속 개빨라.
와, 씨, 한 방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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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토 찾아, 불토 찾아. 아싸리 그냥 불토 찾아. 캠프 하나? 야, 그냥, 야, 캠프 하는데 그냥 나갈래?
안 되지. 이거 다 살려야 돼, 이거.
어, 찾았어.
터뜨려, 터뜨려, 터뜨려.
나이스, 부셔.
부셔, 부셔, 빨리 부셔.
보내버려.
집합, 집합. 아, 살려줘. 얘 동 쳤다, 얘 동 쳤다. 동친.
나이스.
역시 이래서, 응? 턱을 잘 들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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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문 어디야, 문.
뭐야, 뭐야, 어디, 어디?
문 닫았어?
아니, 문 아무도 안 닫았어. 다 나한테 몰렸어.
아, 좋겠다. 시간 없다. 그냥 너 그쪽 문 따고 있어봐.
야, 문 닫을게.
그냥 달려버리기. 아, 기머리.
야, 나 이제 따고 있는데, 이래? 야,
칼찌 있잖아, 근데.
칼찌 있는데 칼찌 견제하잖아, 아까부터.
그냥 문 열게.
어, 문 열어, 문 열어.
난 문, 문 열어봐.
그냥 문, 나, 그냥, 그냥 문 쪽으로 달려. 대답도 쓰고. 칼찌 들어야 되잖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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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달려.
살렸어.
<laughs>
나이스.
씨.
아, 다행이다. 불도 빨리 찾았네.
세보타티.
힘들었다.
이 정도면 아주 나이스다, 진짜.
땜장이었, 땜장이었네.
땜장, 깜상, 돼지. 씨. 대담한 맘 채웠네. 와, 씨.
아, 근데 얘가 땜장이를 드네?
이런 땜장이 많이 들지.